조심해. 가뜩이나 짧은데.
<laughs> 아이고 귀여워. 근데 진짜 빨려 들어갈 것 같다.
응.
잘못하면.
어, 베리 같이네.
아, 왜 이렇게 안 돼?
응, 집어, 집어먹고.
잘 먹어. 먹어라 이것들아.
똑똑똑똑똑 맛있나 보다. 맛있나 봐. 그냥 줄게.
아이씨, 안 돼, 잘. 먹어라.
손가락 좀 당근인 줄 알고 먹는데. 존나 무서워.
먹어라.
아따, 잘 먹네.
아이, 귀여워.
맨 끝에 좀 줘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렇죠. 아이, 아이고, 아이고, 소외됐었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소외됐었어. 아, 귀여워. 아, 코 벌렁거리는 거 봐.
얘들이 많이 배고팠나 봐.
이거밖에 없어서 그런가?
쟤는 뭔데 되게 여유롭게 배가 부른 거지?
배부른 거지 뭐. 아마 여기 있는 애들은 배, 어머?
응?
또 왔다.
한 놈, 한 놈, 어, 쟤 귀엽다. 쥐색.
쥐색 아닌데?
응?
브라운.
브라운 귀여운, 브라운 귀엽다. 볼살 봐.
<laughs>
아, 브라운 귀여운데? 이 새끼, 이 새끼 귀여운데?
아, 귀여워. 토끼 눈이 빨가지가 않아.
어. 빨간 애도 있고 아닌 애도 있어.
어?
이, 흰색은 빨개.
빨간 애가 있어? 어, 그러네.
어.
색소가, 아이고, 또 왔다. 어, 빨간 애 왔다. 눈이 빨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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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했다! 뽀뽀했다!
어, 존나 싸운다.
<laughs> 뽀뽀했다!
존나 개싸우네.
뽀뽀한다! <laughs> 아, 귀여워.
징그러운데? 어, 뭐야. 귀엽잖아.
아, 귀여워.
뭐야, 이렇게 작은 거? 이거 이거 뭐야? 왜 안 움직여?
거의 디즈니인데, 디즈니야.
어, 어라. 얘 뒤에.
그지?
똥인 줄 알았어.
디즈니?
얘, 얘 뒤에.
디즈니 그 토끼 나오는 그런 느낌.
뒤에.
어, 아, 이거 조금 손가락이.
와, 이거 귀엽다. 이거 봐봐. 뭐 이거? 동그랗게? 새끼인 거 같은데? 새끼야, 새끼.
어.
이상해.
너무 웃기다.
속눈썹 존나 깊어.
얘 무서워. 나 키워봤거든. 진짜 겁나 무서워.
진짜.
빨 먹어라!
<laughs> 왜 뭐야?
빨 먹어라!
너 뭐야?
새끼다, 새끼. 새끼 어디 갔어?
여기 있잖아, 여기.
그거 말고 하나, 한 마리 더 있었어.
뭐야?
한 마리 더 있어. 존나 먹어.
얘 진짜 귀엽다.
여기도 있대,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 오른쪽 밑에.